올 여름 들어 가장 더운 주말입니다. 성도님들 뭔가 이렇게 시원한 곳을 원하신다면 주일날 교회 오시면 됩니다. 교회 이렇게 에어컨이 너무나 잘 돼서 여러분들 이번 주에 덥더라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기에 너무나 좋은 환경입니다. 특별히 중고등부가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수련회가 진행되는 그 현장 같이 한번 우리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번 중고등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모든 청소년들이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주일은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살펴봅니다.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우리가 그 이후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다울 수 있는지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. 또 내가 참 의지하는 예수라는 제목으로 김승권 집사님께서 귀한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덥지만 힘내시고요. 주일예배 시간에 함께 만나겠습니다. 모두 화이팅 하세요.